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알테오젠 한번 봅시다. 아, 좀 아쉽네. 음, 왜 그러냐 하면은 결국은 이게 언제냐? 금요일이었나? 아, 수요일이었지. 어, 수요일날 빠지면서 이게 음봉, 양봉, 음봉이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자체적으로 이게 저항선이 되어버렸어. 사만, 아, 사십사만 원 정도? 요 구간이. 예, 근데 본래부터 있었던 저항선이긴 해요. 쭉 보다 보면은, 음, 여기서도 한번 받쳤지. 여기서도 받치고 올라갔지. 여기서도 받치다가 올라갔지. 여기서도 뭐 어찌되었든 지탱을 했지. 그리고 저항을 받았지. 여기서 받쳤지. 이런 걸 보면 일단은 있는 저항선인데 한 번 더 확인이 되었다. 응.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 쫙 하면서 삼, 사 퍼센트 올라갔지만은 저항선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아래쪽 기준으로 지금 사십삼만 원 정도의 또 지지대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요 박스 구간에서 놀다가 결국은 이걸 돌파하는 순간부터 많이 올라갈 거야. 음, 알테오젠이 족밥 회사는 아니잖아요. 어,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박스권에서 힘을 모으다가 돌파하면서 다시 오십오만 원, 육십만 원 이런 쪽으로 어, 갈만하다고 보여진 거야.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으니까 조금은 어, 따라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응, 너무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거나 뭐 그럴 거는 없을 것 같아. 응. 오히려 지금은 뭐라고요? 매수! 매수하기엔 너무 좋고요. 물 타기엔 너무 좋은 어, 그런 자리예요. 그러니까 뭐 너무 막 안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지금은 뭐 한 푼이라도 더 담아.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응, 많이는 못 담아도요. 한두 주씩은 더 담을 수 있잖아. 어, 담다 보면은 또 올라가겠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형님들 연말 연초에 살 게 많긴 한데요. 그 중에 하나예요. 어, 알테오젠. 너무 걱정하지 마. 그리고 알테오젠 지금 위에서 물린 형님들 있잖아요. 왜 스트레스를 특히 많이 받는 줄 알아요? 알테오젠만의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그렇죠. 어, 지금 내가 솔직하게 이야기할게. 지금 연말 연초에요. 주워 담을 것만 잘 주워 담아도요 일 년 농사 편하거든. 왜냐하면은 대통령이 이제 일 년차 이제 후반기잖아. 그리고 대통령이 지금 한 육 개월 동안 중에 뭐 이것저것 삽질을 많이 했지만은 그나마 조금 자기가 스스로 자랑하는 게 뭐예요? 주식, 주가 시장이자 유가, 주가, 증권. 증권시장 아무튼 코스피 사천 달성했다. 이게 대통령의 그 유구한 자랑이잖아. 그래서 뭐 환율도 개미들이 미국장에서 그렇다. 국장하면 환율도 떨어진다. 국장하면 뭐도 된다. 뭐 이러잖아. 국장을 좀 밀어줄 거예요. 하, 어쨌든 돈 풀어가지고 된 게 주가 시장 올라간 것밖에 없으니까. 그런 것들 감안하면 아마 별 다르게 그렇게 크게 걱정하거나 막 문제가 되거나 아 이거 안 올라가서 어떡하노 이렇게 걱정을 하거나 막 그럴 것까지는 아니에요. 그리고 살 것들 좀 사면 돼. 어, 아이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하는데 지금 알테오젠 말고 솔직히 살 게 한두 개겠냐 이 연말 연초에. 안 그래? 아 나 주식 잘하지. 막말로 이거 그래, 대통령 딱 당선돼 사, 오, 육, 칠, 팔 이때가 매수하기 진짜 좋았거든요. 봐봐요, 오름테라퓨틱 이런 거 신규 상장주인데 그러면 밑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거 좀 줄여볼까? 어, 밑에서부터 이거 얘가 올라갔다가 하한가까지 박힌 애가 그냥 대충 육, 칠월 달에 돈 들어오길래 들어간 거야. 들어가가지고 빡 하면서 지금 십만 원 넘었잖아. 물론 그 전에 팔았습니다. 어, 요거 팔아가지고 나는 부모님 여행 좀 보내드리고 그랬어요. 어, 팔아가지고. 어, 보시면은 삼백십일 퍼센트 수익 냈지. 뭐 요런 것들. 뭐 그거 외에도 뭐 지금 보시면 에이비엘 바이오 요런 거. 에이비엘 바이오 요거 대충 오월 말에 샀지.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전후쯤이 진짜 좋았다니까. 그래서 여기서 사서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반복하지만 결국은 취소 샀어요. 어, 이백십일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백십일 퍼센트. 어, 이백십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오니까 내가 내 매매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알테오젠 또 사 모으라고 하는 거야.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형님들도 공유해드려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알테오젠의 고점 정리, 어, 지점. 나도 솔직히 알테오젠 지금 조금 물려있어. 한 육 퍼센트 물려있어. 근데 나는 안 팔아, 안 팔아. 왜? 어차피 본래 물리면서 사고 올라가면 무섭게 올라가니까. 나 이런 거 안 틀리니까 형님들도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 알테오젠 말고도 뭐 에이비엘 바이오다, 뭐 오름테라퓨틱이다, 뭐 여기에다가 뭐 신규 상장주 최근에 뭐 아크릴 이런 거 솔직히 뭐 그렇게 막 엄청 뭐 이틀 만에 오십칠 퍼센트라서 크게 자랑하는데 막 밑바닥에서 산 건 또 아니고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 거야. 사만 이천 원 팔백 원에 사서 육만 칠천육백 원에 팔았으니까. 요런 눈치 싸움은 내가 제일 잘해요. 지금 시장은 눈치 싸움을 엄청나게 갈기는 그런 시장인데 반도체 아저씨 이거 매매하는 것만 따라 하셔도 아마 수익이나 이런 것들은 꽤나 많이 나올 거고 그냥 뭐 좀 여유롭게 가실 거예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요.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이걸로 그냥 유기견 센터, 안 그러면 고아원의 애기들이나 좀 돕게. 내가 아까 보여드렸던 에이비엘 바이오는 팔아가지고 고아원 애들 패딩 좀 사줬고요. 어, 애 하나는 대학교 등록도 좀 도와주고 방도 좀 잡아주고 어, 그 월세도 좀 내주고 그랬고요. 오름테라퓨틱은 팔아가지고 우리 부모님이랑 그 뭐냐 장인어른 장모님이랑 도쿠시마라고 일본의 소도시 있는데 거기 여행 보내드렸어요. 요런 거는 아마 내가 제일 잘해요. 그러니까 형님들 눈치 싸움에서 성공하고요. 연말 연초 좀 따뜻하게 보내봅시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 제가 이거 매매하는 것들 얼마든지 이거 따라 하시면 되니까 어, 따라 하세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아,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테오젠 지금 너무 좋은데 이걸 왜 그렇게 걱정하고 고민하고 그러냐. 딱 좋아요 진짜로. 아, 나 이런 거 안 틀려 진짜로. 음.